우리는 강경 고지부지에서 놀아요.
너무
넓고 시원해서요.
어, 가요?
여기 풀밭도 있고 저기 운동하는 기구도 있어서요.
저희가 이거 회의하면서 아이들이 주도적으로 자기들이 무슨 놀이를 좋아하는지 자기가 스스로 얘기하면서 정해보는 그 과정이 저는 되게 놀랍고 의미가 있었고요. 또 이걸 통해서 저희가 사실은 더 놀이가 아이들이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. 그래서 애들한테 그런 놀이를 의논하고 또 기회를 주는 게 애들 너무 좋아하고 아, 왜 진짜 이렇게 놀지 못했을까 그런 반성이 됐어요.
자전거랑 인라인을 타요.
어, 그렇구나.
축구나 얼음땡 놀이를 하면서 놉니다.
시골에 있으니까 그 주변에 이제 갈 수 있는 저희가 가장 선호하는 곳은 넓은 공간이에요. 애들이 마음껏 뛰놀아도 위험하지 않고 다치지 않으니까 무조건 열, 넓은 탁 트인 공간이면은 아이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.
가족, 가족과 함께 하니까.
마음의 보약이다. 유순해지고 그다음에 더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그런 거 확실히 느꼈어요.
어린이가 만드는 같이 놀자! 어린이들 놀이터가 될 수 있어요!